통신원은 신문사나 방송국에서 각 지방이나 외국에 파견되어 그곳의 소식을 취재하여 본사에 통신하는 사람입니다. 지역의 현장감 넘치는 소식을 발빠르게 취재 전달하는 것이 통신원 역할입니다. 정보통신기술과 교통수단의 발전으로 통신원들의 자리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한국통신원협회는 변화하는 기술과 변화상을 이해하고 미리 준비하겠습니다. 박세현 한국통신원협회 대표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뢰를 중심으로 생생한 현장 소식과 통신원들에게 소통의 장 역할을 대변할 한국통신원협회 대표 박세현입니다. 정보통신원 기술과 교통정보가 발전하고 있습니다. 과거 통신원 역할을 했던 서비스업은 현재 인공지능이 대체해가고 기계통신원과 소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기계가 아니라 사람과 소통하고 공감하기를 원하는 것으로 사람다운 따스함이 있는 사회 각 분야의 경제, 예술, 영상, 오락, 여행, 식품, 스포츠, 외식, 콘텐츠, 교통, 산업 등에서 저희는 통신원들과 한국통신원협회가 함께 하겠습니다. 통신원은 사회 구석구석을 직접 발로 뛰어 취재한 다양한 소식과 미담 사례 등을 영상 또는 사진글로 상세히 알리게 되며 각각의 분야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통신원은 사회활동 정보에 관심이 많으며 관련 정보에 접근이 용이한 희망자는 성인 누구나 가능하며 각종 미디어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 예를 들어 유튜브, 페이스북, 블로그, 에스엔에스, 기타 활동이 가능한 분들입니다. 한국통신원협회와 함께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입니다. 예로 부동산 프랜차이즈를 하고 싶으신 분, 부동산 전문 프랜차이즈로 부동산 통신원 상호를 사용하면서 다양한 온라인 서비스와 오프라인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통신원과 함께 트렌디한 아이디어와 서비스로 중개사분들께 사업 확장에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통신원들에게 소통의 장을 마련하여 올바른 사회 전반의 정보 제공과 협력을 강화하여 회원사 및 회원들 간의 소식과 소통을 창구 역할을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등 새로운 과학기술의 발전과 다양한 분야의 기술융합으로 인간통신원들의 자리는 점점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통신원협회는 변화하는 기술과 변화상을 이해하고 미리 준비하며 통신원들의 대변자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